물 한 방울 없이 생강만 오롯이 담긴 한 병. 생강이 깊은 영양, 건강을 향한 약속, 생강청 2kg. 생강의 흙을 씻고 물을 부어 껍질을 불려주세요. 껍질을 벗기기 위해 편의점에서 이런 목장갑을 구입해주세요. 생강을 한 톨 한 톨 부러뜨려주세요. 부러뜨린 생강은 엄지로 빡빡 문질러서 껍질을 벗겨주세요. 손질한 생강에는 이렇게 붉은 생강줄기 자국이 남아있어요. 이 부분은 도려내주세요. 한나절 물기를 말려주세요. 진한 생강청을 위해 단 한 방울의 물기도 허용치 않습니다. 1cm로 잘라주세요. 100% 국내산 생강 1kg. 바로 믹서기에 넣고 비정제 원당 1kg 넣어주세요. 원당과 백설탕이 뭐가 다른지는 자세한 그래프 보여드릴게요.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설탕이 100% 완벽하게 생강이 골마지를 방지하지 못합니다. 해결 방법은 뒤에 나와요. 뚜껑 닫고 가볍게 한번 흔들어주세요. 설탕이 녹을 때까지 3시간 기다려주세요. 3시간 후 생강에서 물이 많이 나왔습니다. 믹서기에 갈아주세요. 환경 호르몬 없는 유리용기에 부어주세요. 골마지는 항상 공기와 만나는 부분만 생겨요. 천일염 한 큰술로 소금 이불 덮어 골마지 방지하고 완성. 1분 요리 왕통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돼요.